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스가랴 강해 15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서 4장 2절 말씀을 봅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보니 전체가 순금으로 된 촛대가 보이는데 그 꼭대기는 한 그릇이 있고 그 위에는 그의 일곱 등불이 있으며 그 꼭대기 위에 있는 일곱 등불에는 일곱 관이 있고. 아멘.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스가랴를 중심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가랴 4장의 제목이 순금 촛대 환상이며 부제로는 일곱 등불 일곱 관의 계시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에도 언급해드렸지만 여기 속죄 염소를 마귀라고 가르치고 있으니 엄청난 죄악입니다. 그러한 목사 밑에서 말씀을 받고 있는 성도들은 참으로 불쌍한 양들입니다. 목사 한 분으로 말미암아 그 양떼들은 다 헛되게 예수를 믿고 있고 그 영혼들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김 목사 밑에는 한때 약 2만 명의 신자들이 있었다고 하지요. 이건 참으로 불쌍한 백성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마귀로 해석하고 가르치고 먹였기 때문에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마귀가 우리의 죄에 짐을 지고 광야로 나갈 수 있는가? 그리고 이것은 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사셀이 마귀라면 어떻게 그 머리에 안수를 하고 내보낼 수 있겠냐 이 말이죠. 말도 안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바로 깨닫기 위해서 정통 원문으로 번역된 성경을 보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의 바른 성경을 통해서 성경으로 돌아가는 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제네바 성경이 1607년에 나온 성경이라겠죠. 그리고 1611년 판에 나온 킹제임스 성경과 1657년에 나온 루터 성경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1607년에 나온 제네바 성경과 1611년에 나온 킹제임스 성경과 1657년에 나온 성경들은 정통 원문으로서 신뢰할 수 있는 성경들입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한국에서 보고 있는 성경보다는 아주 정말 정확한 그런 성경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유일하게 서울시청에 전시되어 있는 제네바 성경이 한 권이 있습니다. 이 성경은 전 세계적으로 8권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한 권이 서울시청에 전시되어 있다는 거죠. 그 성경이 어떻게 해서 우리나라에까지 들어오게 되는가. 그것은 바로 제네바에서 선교사로 파송된 선교사 가지고 들어온 그런 것이 바로 제네바 성경입니다. 그 선교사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제네바 성경을 성공회 도서관에 기증을 해서 보관하고 있다가 서울시청의 전시용으로 내놓았던 것이죠. 그 기사가 동아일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옛날에. 그 제네바 성경이 돈의 가치로 본다면 고서가 됐기 때문에 아마 현 시가로 보면 아마 수백만 불 이상이 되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200만 불 이상 간다 그랬는데, 그런데 그 귀중한 성경이 전 세계적으로 8권밖에 없다는 거예요. 8권. 그 이유는 로마 카톨릭에서 그 성경을 발견하는 자는 즉시 불태웠다라는 겁니다. 제네바 성경이나 킹제임스 성경이나 루터 성경을 발견하기만 하면 모조리 불태우고 그 성경을 가진 자는 죽였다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성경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8권이 발견된 거예요. 그 중에 한 권이 한국에 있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 당시에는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성경이 불태워지고 붙잡힌 그런 사람은 굶주린 맹수들의 소굴로 던져져서 맹수들의 밥이 되게 했다고 하는 것. 그 귀중한 성경을 우리말로 번역한 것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표준 성경인데요. 그러므로 얼마나 이 성경이 보배로운가. 여러분이 그 점을 알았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서속히 이 성경을 우리나라 전 교인들에게 보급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로 해석하는 운동이 속히 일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보고 있는 개혁성경은 자유주의, 합리주의자들이 만들어낸 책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왜 히브리 원문도 아닌 헬라 원문도 아닌 아일랜드 25판인 즉 개혁성경을 번역하게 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속히 성경을 바로 찾는 일을 우리 한국교회가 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희미하게 잠을 자다가 눈을 뜨고 일어났다는 영적 각성운동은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죠. 두 올리브 나무는 바로 이 정경을 들고 나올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봅시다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오류가 많다고 하면 즉시 고쳐야 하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해석상, 번역상 문제가 많다고 하면 어서속히 고쳐야 되잖아요. 고쳐야죠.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고 있지만은 주기도문 가운데도요, 나라의 임하옵시고 했는데 이것도 나라의가 아니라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그것이 맞는 겁니다. 원문상에 그래 돼 있어요. 그리고 오늘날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것이 맞는 겁니다. 또한 대개란 말도 성경에는 없습니다. 교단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하는 것을 대개란 말을 놓은 겁니다. 원문에는 대개가 없습니다. 성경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우리 성경에는 사랑하는 자여, 표준 성경에는 사랑하는 자여, 무엇보다도 내 혼이, 영혼이 아닙니다. 내 혼이 잘됨같이 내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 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영혼이 아니라 혼입니다. 내 혼이 잘됨같이 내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고 해 있습니다.
원문에 이 헬라어에 보면은 푸시케라고 돼 있어요. 푸시케라고 하는 게 뭐예요? 영혼이 아닌 혼을 가리킵니다. 또 한 가지는 계시록 12장 17절에 남은 자들, 즉 여자의 후손들을 쫓아가다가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원문 성경에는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음을 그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잘못된 일인가. 용이 아닌 사도 요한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는 이 장면인데 용이 아닙니다. 성경을 이렇게 잘못 번역해 놓았기 때문에 큰 일이 아닐 수 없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서 여자의 남은 자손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과 사도 요한이 바다 모래 위에 서서 보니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점을 알아야 됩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이었나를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우리는 성경을 바로 알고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너무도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거듭 말씀드리면 용이 바다모래 위에 서서 남은 자손들을 잡아먹으려고 한다는 성경 구절로 사람들은 은혜를 받았다고 했는데, 그러나 용이 사도 요한이가 바다 모래 위에 서서 보니 그랬어요. 그러나 용이 아닌 사도 요한이 바다 모래 위에 서서 보니 하는 이 성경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복받은 성도들인 겁니다. 할렐루야. 계시록 20장 21절에 보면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그리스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역 성경에는 그리스도가 빠져 있어요. 이런 엄청난 지금 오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빼버린 성경이 옳은가요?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들어가 있는 성경이 옳은 건가요? 물론 그리스도가 들어가 있는 성경이 번역상 옳은 겁니다. 우리가 좀 더 내용 깊은 그런 진짜 원문 성경을 가지고 있다면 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가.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란 이름은 인성입니다. 그리스도는 신성입니다. 이 둘을 겸하여 받은 은혜라면, 겸해서 받은 은혜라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할렐루야. 예수만 아니라 그리스도란 이 귀중한 단어를 빼버린 겁니다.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기도하는 거 보면은 그리스도를 다 빼버렸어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깨닫고 아시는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끝까지 우기고 예수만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그러한 성경의 오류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 그랬죠. 무려 2000군데가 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다섯 번째 환상에서 금으로 된 촛대와 두 올리브나무를 다시 보면 스가랴가 지금 자던 사람들 같이 깨어난 것과 같습니다. 깨어난 것과 같습니다. 이 구절로서 영적 각성이 일어나야 하겠는데, 영적 각성 운동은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위에서 말씀한 대로 혼이 잘됨 같이 또한 영도 잘 돼야겠지요. 영은 하나님과의 관계요. 혼은 정신적 관계요. 여러분, 육만 잘 되면 안 됩니다. 혼이 잘 되는 것보다는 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른 성경을 찾으려면 우리가 바른 진리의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2절에 보면은 금은 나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나는 게 아닙니다. 금이. 욥기서 28장 1절에서 순금이 있습니다. 금은 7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금은 가치가 있습니다. 금은 변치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금은 어느 곳에 있든지 광채가 납니다. 금은 나는 곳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금은 부유함을 나타냅니다. 금은 모든 물가의 표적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과의 교회를 가리켜 순금으로 비유한 것은 모두 가치와 모든 기준이 교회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순금처럼 귀중하다, 그런 말씀이죠. 교회의 사명을 셋으로 나눈다면 첫째로 교회는 순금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교회가 순금이 되지를 못해도 형식만 갖춘 도구만 교회라면 양떼들은 다 죽고 맙니다. 겉으로는 교회요 금인데 겉 포장을 뜯어보니 속에는 금이 아니라 이 말이죠. 교회가 아닙니다. 오늘날 그러한 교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교회는 순금이 되어야 하지 도금하면 안 됩니다. 회칠을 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순수한 교회, 진리의 순수성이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순금이라 해야 됩니다. 순금.
절대로 순금은 변질되질 않습니다. 성도들의 가치가 그렇다는 말씀이죠. 순금인 성도는 절대로 변질될 수 없습니다. 언제나 오늘이나 절대로 금의 가치는 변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주 안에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충만하게 가진 자들이고요. 교회가 무엇이 부러울 것이겠는가? 지금 금은 아무 데서나 캐는 게 아닙니다. 금이 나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것은 하나님의 본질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다음으로 교회의 일치성입니다. 첫째로 교회의 각성을 말씀하였고, 둘째는 순금은 교회의 순수성을 말씀했고, 셋째는 교회의 일치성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 하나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성막론에 보면은 순금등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올리브 나무에서 나는 올리브 기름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써놓은 성막록이 있습니다. 그 성막록을 다음에 제가 성막록도 하게 될 것인데, 그렇다면 순금으로 된 촛대를 통해서 교회의 일치성 7가지를 여기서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교회 일치의 목적이 뭐예요? 여기서 꽃과 같은 것입니다. 살구꽃이 나오는데 살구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순금촛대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교인들 가운데는 이 사업장으로 변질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예컨대 어떤 선교단체나 어떤 기도원이나 어떤 교회가 사업화, 기업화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배를 위하여 사업화가 되었어요. 기업화가 되었습니다. 장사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저 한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거듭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애타는 심정으로 그 양떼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내게 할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업성으로 교회를 하고 목회를, 교회를 운영하고 있으니 그 양떼들은 다 죽는 거지요. 애청자 여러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방송 후원은 주의 일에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